사씨남정기입니다. 이백십일 페이지 펼쳐봐 주시면은 우리 박스 페이지 십구에 연결되는 내용인데, 제일 위에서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줄 중간 부분 보면은 이길 뇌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부분 같이 한번 공부해 보겠습니다. 아, 요거 하기 전에 요 상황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은, 음, 우리가 사씨남정기의 이제 주인공이 되는 유연수, 예, 그의 아내, 예, 사정옥, 그 다음에 이제 유연수의 고모, 고모 두 부인. 유연수하고 사정옥이 결혼을 했는데 유연수가 둘 사이 애기가 없어가지고 사정옥의 남편 유연수한테 첩을 두세요 하고 얘기를 했는데 유연수는 지금 첩을 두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사정옥이가 유연수한테 첩을 두라는 말을 유연수의 고모, 그러니까 사정옥으로 봐서 시고모죠. 시고모. 시고모의 두 부인이 듣고서는 유연수한테, 사정옥이한테 쫓아가서는, 사정옥이 뭐랄까 조카 며느리가 되겠죠. 쫓아가서 이제 첩을 둬서는 안 된다. 내 조카가 유연수 조카 둬서는 안 된다 하니까 사정옥이가 또 이러이러한 뭐 쭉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시고모와 이 사정옥 조카 며느리 사이에 이제 설전이 이제 오갔는데 결국 사정옥이가 이겼어요. 이겨가지고는 이 시고모가 있다는, 아이고 얘는 더 이상 뭐 내 말을 안 들래구나 하고는 이제 떠났습니다. 사정옥 떠났어요. 떠난 이길 하니 그 이튿날이에요. 그 이튿날, 이길. 시고모가 떠나자고 이튿날, 시고모 떠나자 그 이튿날, 에, 사정옥이가, 에, 이제 사정옥이가 우리가 예, 떠난 그 이튿날 매파 중매쟁이죠. 애파가 어, 레 와서 고, 고했다, 알렸다. 음. 그 다음에 사부인 해놨어요. 자, 이튿날 대파 중매쟁이, 중매쟁이가 와서 서, 와서 이 고했다. 사부인에게, 사부인에게 하는 에게 하면서 어가 생략되어 있어요. 에게 하는 전치사가 에게. 이 사부인은 누구죠? 사씨. 네, 사정옥이 얘기하는 사정옥. 사정옥에서 사씨. 사정옥에게 중매쟁이가 거의 이튿날 중매쟁이 사정옥에게 와서 고했다, 알렸다, 알리면서 왈 말하기를 유, 일여자, 이, 음. 공, 유, 그 다음에 어부인, 음, 소구. 자, 이제 중매쟁이가 사정옥에게 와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유 있다. 한 여자, 한 여자. 유가 특수동사죠. 그죠? 있다 하는 거. 한 여자가, 주어가 뒤로 가죠. 유, 유는 있다의 뜻을 가지고. 한 여자가 있는데, 중매쟁이 하는 여자가, 한 여자가 있는데요. 공은 뭐뭐 할까 걱정됩니다.
요건 재주가 뛰어나다. 또는 재주가, 재주의 정도가 넘다. 요거는 보다 하는, 뭐, 뭐 보다 하는 전치사로서 비교를 나타내요. 물론 어 대신에 우를 수도 되고 포를 수도 됩니다. 부인이, 요거는 부인이 소구, 구하는 것이니까 그 사람 하면 되겠죠. 구하다. 이때는 구하려는 아직 구하지 않았으니까 요거는 부인이 구하려고 하는 사람, 이게 이런 식으로 요구하는 말을 좀 더 들으시죠. 부인, 요 부인은 누구예요? 그러니까 사정옥을 얘기하는 거예요. 사정옥. 예. 부인이, 예. 부인께서 어, 구하려고 하는 사람보다 보다 뛰어날까 걱정됩니다. 한 여자가 있는데 부인보다 구하려고, 부인이 구하려고 하는 사람보다 뛰어날까 걱정됩니다. 자, 이 말을 들은 이제 사정옥이가 하, 위, 야, 무엇, 위는 말하다, 무엇이 하는 게 이제 의문대명사니까 의문대명사니 의문문이죠. 무엇을 말하는가? 다른 말은 무슨 말인가? 무슨 말이냐? 무슨 말이냐? 자, 야 하는 거. 자, 여기서 하는 제가 방금 의문대명사라고 했어요. 의문대명사. 자, 야, 의, 언. 이 세 가지는 예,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 또는 반의문, 반의문의 예, 의문종결사 또는 반의종결사.
어, 주로 쓰인다. 그래서 자, 내가 야나 의나 은을 의문종결사나 반어종결사 쓰려면은 일단 의문문이나 반의문을 써야 되는데 어떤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 반의문에 있을 경우 이걸 쓴다. 이게 의문사가 없을 적에는 야, 의, 은을 의문종결사 또는 반어종결사로 잘 안 쓴다 이 말입니다. 요 경우에는 보니까 어때요? 아, 자, 그 전에 또 해야겠다. 제가 의문사 이랬어요. 의문사. 이거는 의문대명사, 의문부사, 의문형용사, 이 세 가지를 합쳐가지고 우리가 의문사라 그럽니다. 의문사. 그래, 의문대명사죠. 이게 의문대명사. 의문대명사가 있는 의문문이잖아요. 의문이니까 이 야를 갖다가 의문종결사로 쓸, 야를 의문종결사로 쓸 수 있죠. 예. 자, 그 다음에 또 이어지는 문장, 문장 보자. 그래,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매파왈 중매쟁이가 매파왈 중매쟁이가 왈 다음같이 말했다 이랬지. 부중 소위 구척 비 상공지 호색 내 부인 위 사속지계 이 이랬습니다. 부중 음. 아, 소위 그 다음에 구척 비 상공 상공지 호색 내 부인 위 그 다음에 사속 사속지계 어, 이. 자, 문장이 좀 긴데요. 쭉 한번 보겠습니다. 자, 부중할 때 이거는 북하는 부는 우리 집을 댁이라 그러죠. 댁. 댁 뜻인데 부중하는 것은 에, 댁내, 우리나라 말 댁내 하는 말에 경칭이 나무집 얘기할 때 댁내 그러죠. 경칭으로 쓰는 거예요. 댁내에서, 그죠? 댁내에서 소위 이른바 첩벌 구하다. 구하다, 첩벌 구하다. 이게 전체가 주어인데 어떻게 되죠? 주어 설명가 들어있어요. 이걸 주어 처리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돼? 주어니까 요거 앞에 구하다, 요거를 명상으로 해야 되죠. 그래서 구하는 것은 명사니까 거자를 붙이고 댁내에서 이른바 첩을 구하는 것은 무엇이 아니다. 뒤에 보어를 취하는 지중사죠. 상공, 음, 상공은 어, 지체 높은 선비, 지체 높은 선비의 높은 말이에요. 네, 상공은 누굴 얘기했어요? 아, 유연수를 얘기하는 거죠. 유연수. 음. 유연수의 호색, 여색을 좋아하는 호색. 유연수의 호색이 아니라, 이때 뭐 이렇게 호색이 아니라 이런 게 좀 이상, 좀 하세요. 호색이 아니라. 근데 이때는 호색 때문이 아니라 이렇게 때문이란 말을 해가지고 의역을 하는 거죠. 그죠? 호색 때문이 아니라 단지, 이때는 단지예요. 단지 내자예요. 이해는 부인. 부인, 이건 누구나 사정을 얘기하는 거죠. 사정호. 부인께서, 이게 주어예요. 부인께서, 이게 주어입니다. 자, 이게 사 하는 거는 후사를 잇다 할 때 사 있죠. 자손, 자손 사자예요. 자손. 자손 사고, 이건 잇다. 자손을 잇다. 이게 목적어고 이게 설명어죠. 이렇게 도치되어 있어요. 자손을 잇다. 우리 자손을 잇다. 다른 말로 하면 대를 잇다. 대를 잇다. 자, 부인께서 주어입니다. 대를 잇기 위해서, 위해서입니다. 입니다. 위해서입니다. 위해서, 아, 요야 되는데. 예. 후사, 자손을 잇는, 아, 요 뒤에 절제인데, 이거는 계획 또는 이거 방편, 수단과 방법 방편이죠. 방편, 방편. 아, 이거 다시 해석하겠습니다. 단지 사정옥, 부인 사정옥이죠. 부인께서 대를 잇는 계획을 위해서입니다. 자, 이가 있어요. 이건 한정종결사라고 해요. 뭐뭐 뿐이다. 자, 대를 잇는 방도, 방편을 위해서일 뿐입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좋겠죠. 자, 다시 해석해보면은 중미정이 하는 말이 매, 매파왈 부중 댁내, 곧 유연수 집안이죠. 그 부중 댁내에서 이른바 첩을 구하는 것은, 이게 주어라고 했어요. 상공, 꼭 유연수였죠. 상공의 고세 때문, 때문이란 말을 때문이 아니라, 아니라 단지 부인께서 후사를 잇는, 대를 잇는 방편을 위해서일 뿐입니다. 뿐 하면 왜 그랬어요? 여기 이사 때문에 그러겠죠. 뿐입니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또 있습니다. 무, 아, 그 앞에 있네요. 구, 기, 위인, 무, 그 다음에 해타일, 생자, 적, 그 다음에 조끼. 뭐 만약에, 만약, 만약 뭐 뭐면 이러면, 자, 위인, 뭐 사람의 됨됨이, 자, 그 사람의 됨됨이가 첩으로 돌 사람 얘기하는 거죠. 그 사람의 됨됨이가 가 무없다. 특수형용사죠. 설명으로 써있죠. 그러면은 해가 주어가 되는 거죠. 해, 해. 해치다. 걱정되는 것. 걱정되는 것. 걱정되는 것이 없다. 타일의 훗날, 다른 나라 훗날. 생자 아들을 낳다. 아들을 낳는 데 있어서 전치사니까 요거를 생을 어떻게 명사형으로, 명사, 명사형으로 해서 낳는 데 있어서 대자 붙여가지고 아들을 낳는 데 있어서 걱정되는 것이 없다면 저기요, 그죠? 아, 없다면은 어, 족, 족하는 거는 충분하다. 뭐뭐 하면 뭐뭐 할 것이다 이러겠죠. 그죠? 충분할 것입니다. 뭐로서 충분하다는 거죠? 첩으로서 충분할 것입니다. 뭐뭐 하면 뭐뭐 할 것이다. 이런 문장에 쓰이는 종결사, 일종의 추측을 나타내는 추측 의기를 주는 종결사로서 의를 많이 씁니다. 만약 첩으로도 줄 수 있는 그 위임 사람의 첩의 그 사람 됨됨이가 훗날 아들을 낳는 데 있어서 걱정되는 것이 없다면 첩으로서, 도를 첩으로서 충분할 것입니다. 하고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 차여자 용모, 그 다음 재행, 개, 그 다음 초출, 초출, 어세, 자, 보면은 그런데 하고 이거는 역접으로 가야 돼. 앞에 문장 지금 뒤에 나오는 문장 바뀝니다. 이 여자죠, 이 여자. 그 세부, 새로 아, 첩으로 들을 여자. 이 여자의 용모, and 용모와 여, 재, 재주와, 여도 또 여가 있어요. 재주와, 그 다음에 뭐 행동이, 뭐 이런 거지, 행동이. 이 여자 용모와 재주 행동, 이 전체 주어죠, 그죠? 긴 게, 이 전체 주어. 개 모두. 초 뛰어나다. 출도 있전 뛰어나다 뜻이죠. 그러면은 초출남 뛰어나다는 뜻이죠. 뛰어나다. 요거는 뭐뭐 보다 전치사 비교를 했던 전치사. 요거는 일반 세상 사람들. 밑에 새는 일반 세상 사람들. 일반 세상 사람들보다 모두 뛰어납니다. 그런데 이 여자의 용모와 재주와 행동이 모두 일반 세상 사람들보다 뛰어납니다. 어, 공, 반, 그 다음에 불합, 에, 어, 부인, 어, 부인지이. 자, 일반 세상들보다 다 뛰어나니까. 그래서, 이에. 그래서, 그래서 생각해 보면 되죠. 자, 이거는 뭐, 뭐 할까? 걱정됩니다. 염려됩니다. 두렵습니다. 보다도. 이건 도리어. 적반하장할 적에 반뜻이 도리어. 요거는 하면 맞다. 요거는 뭐지 않다. 맞지 않다. 어디에? 요건 대상. 누구에게? 부인에게. 요건 전치사고 부인이죠. 그죠? 부인에게 맞지 않다. 부인, 아, 요 부인의 뜻.
부인의 뜻에, 부인의 뜻에, 부인의 뜻에 맞지 않을까 걱정됩니다. 그래서 공, 반, 도리어 불합, 맞지 않다. 부인지의, 부인의 뜻에 어, 에 맞지 않을까 걱정됩니다. 아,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공부하겠습니다.